쌤튜브.
활자는 축복이다 라고 써 있어요. 이 모든 감정을 다 느낄 수가 있어요, 인간이. 여기서 이 활자의 위대함과 활자의 아름다움이 시작한 것 같아요. 그다음에 스마트폰은 그냥 말하자면 인스턴트한 텍스트들이잖아요. 책의 문장이 무조건 좋아요. 글로 전해진 감정보다 아름다운 게 없어요. 그래서 일단 독서를 우리가 일단 막연히 독서를 한다. 여러분들이 어쨌든 독서를 다들 그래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하려고 하시는 분들일 테니까요. 근데 독서가 막연하다 이럴 때 좋아하는 작가 한 명이 있는 게 되게 중요해요. 좋아하는 작가 한 명이. 나는 예를 들어 김연수 작가가 좋다. 나는 예를 들어 한강 작가가 좋다. 이런 식으로 작가 한 명이 만들어지면은 그러면은 결국 그 작가가 발표한 모든 걸 다 찾아보게 돼요. 이런 식으로 다 찾아 읽으면은 이제 그 사람 블로그도 뒤져요. 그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막 SNS도 뒤지다가 이제는 이 사람이 추천한 글 보기 시작해요. 이 사람이 추천한 글. 그래서 제가 그 한강이랑 김연수 둘을 되게 좋아했었는데 그 문장도 되게 많이 따라 썼어요. 그래서 지금도 좀 이렇게 따라 쓴 게 있어요. 제 스스로 느껴요. 근데 이 사람들 글을 다 읽어서 더 읽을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 추천 도서라고 네이버에 쳤어요. 김연수의 추천 도서 이러고 100몇 개씩 떠요. 그래서 진짜 <laughs> 추천을 100몇 개씩 막 해. 한강의 추천 도서 100몇 개 막 이렇게 떠요. 근데 그 궁금해서 김연수의 추천 도서 해가지고 한 30개쯤 주문을 해서 그걸 처음부터 읽기 시작했어요. 근데 읽고 있다 보니까 김연수라는 작가가 김연수라는 작가가 쓴 글을 제가 전부 다 읽었잖아요, 이미. 그리고 이 사람이 좋아하는 추천하는 책을 읽으니까 아, 이 사람이 왜 이 책을 추천했는지 알겠더라고요. 그 작가의 문장을 좋아하고 있는데 그 작가가 또 좋아하는 작가잖아요. 그러면은 얼추 취향이 맞아요. 그래서 그 책이 결과적으로는 실패할 확률이 별로 없어요. 그런 식으로 독서 그 한 작가의 그 추천 목록 한 100개, 물론 100개는 못 읽겠죠. 몇 개만 읽다 보면은 결국은 자기가 좋아하는 게 어떤 작가인지 어떤 류인지 파악하게 돼요. 이게 좋아하는 작가 한 명이 생김으로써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한 명이 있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책을 읽는다면은 이게 생각지도 못한 화제가 돼요. 이게 제가 늘 저한테 누가 말을 걸면은 요새 읽었던 재밌는 책에 대해서 늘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요새 읽었던 그런 재밌는 책에 대한 얘기가 제가 몰랐던 얘기니까 하는 거거든요. 제가 몰랐던 얘기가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몰랐던 얘기를 알게 돼서 얘기를 하니까 이게 그 사람들 모를 확률이 높고 그게 재밌는 얘기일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생각지도 못한 화제가 늘 되는 거예요. 얘는 생각지도 못한 깊이에서 생각지도 못한 일들을 늘 뭔가 화제 삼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일단 책을 계속 읽고 있다는 게. 그 다음에 책을 많이 읽은 사람이랑 그 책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여러분들도 주변에 책을 별로 안 읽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럼 이 두 부류가 은근히 이게 단어 선택이랑 말하는 방식이 좀 달라요. 약간이라도 뭔가 그런 좀 문장을 갖춘다든지 그런 식으로 얘기하려는 게 있어요. 이게 좀 말하는 방식이 느껴지는 게 있어요. 그리고 이게 책이라는 게 이게 편협된 책 자체가 되게 좋은 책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편협된 시선을 가진 책이 시중에 많이 없어요. 결국은 균형 잡힌 시선으로 작가들은 글을 대부분 쓰려고 노력하거나 쓰기 마련이에요. 그런 것들로 이렇게 동조하거나 이렇게 느끼다 보면은 나 자신의 시선도 균형을 잡게 돼요. 이게 책을 읽는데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뭐 현대문학, 예를 들어 도저히 제가 상상하기 어려운 일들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뭐 모엔의 개구리라는 작품이 있는데 중국이 이제 사람으로 터져서 다 망한다 이런 슬로건을 걸고 1가구당 한 명만 낳고 두 명째는 다 낙태를 해라 이런 공산당의 지령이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공산당의 지령이 떨어졌는데 중국이 얼마나 시골이 깡촌이 많아요. 근데 걔네들은 그냥 낳으면 다 노동력이니까 그거를 두 명을 낳는다고 이게 왜 죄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데 여기에 그 공산당 간부인 산부인과 의사가 가요. 이 마을 출신. 그래서 마을 사람들 그 임산부들을 쫓아다니면서 애를 막 다 떼는 거예요. 그러면은 중국 시골이니까 막 그 산모들이 막 변소에도 숨고 막 배 위에서 살고 막 그 산부인과 의사 무서워서 막 이런 그 활극을 그린 책이에요. 근데 이런 활극이 들어보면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세계잖아요. 이런 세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좀 책을 읽는 즐거움이거든요. 또 먼북으로 가는 좁은 길이라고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서 초역돼서 나왔는데 전 이 책을 보고 일단은 이게 내용 자체가 그 태국 쪽에서 미얀마로 가는 그 죽음의 철도가 있어요. 죽음의 철도가 일본군들이 서양인 포로들을 데려다가 철도를 마지막 패망 전에 약간 광기가 휩싸여가지고 포로들을 거의 반 죽이다시피 해가지고 철도를 만들어놨어요. 지금도 남아있거든요. 어렸을 때 그 세계 일주 할 때 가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죽었구나라고 단순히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 책에서 그 전쟁 포로가 나와요. 전쟁 포로들이 이 다리를 만드는 내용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전쟁 포로들이 거기서 비참하게 죽거나 아니면 돌아와서 비참하게 여생을 맞이하는 그런 내용들이에요. 이런 걸 읽지 않고는 전 몰랐을 거예요. 새로운 세계가 계속 이렇게 책을 읽으면은 확장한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 별개로 이 먼북으로 가는 좁은 길은 정말 잘 쓴 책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정말 대단히 추천한 책이거든요. 저는 이 책을 보면서 이게 문학이라는 게 정말 한 사람의 일생과 바꿀 수 있겠다. 이런 책을 쓰면은 내 일생과도 바꿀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좋은 책이더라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책도 되게 회자가 많이 된 책인데 이게 도미니카 공화국의 독재를 다룬 책이에요. 이게 도미니카 공화국의 독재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그냥 권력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얘네도 진짜 많이 해먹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도미니카 독재를 어떻게 알겠어요? 이런 책 보니까 알지. 이게 한국 사람이 쓴 책이에요. 둘 다. 당연한 얘기인가? 딱 보면 알겠죠. 검사내전이란 이 책 되게 막 베스트셀러도 오르고 되게 많이 팔렸어요. 제 책보다도 많이 빠른 속도로 팔리더라고요. 근데 이 책을 보고 진짜 놀랐어요. 김웅 검사님이 이게 그 법조계 계신 분은 막 부르면 안 될 것 같아요. 그죠? <laughs> 김웅 검사님이 글을 되게 재밌게 쓰시는 분인데다가 검사 얘기를 정말 그 현장감 있게 쓰세요. 그래서 이분이 그 내내 사기꾼 잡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기꾼 잡은 얘기를 계속해요. 그 검사 사기꾼 잡은 얘기. 근데 이게 이 사기꾼 잡은 얘기가 정말 재밌더라고요. 정말 이런 사기가 있구나. 세상에 이게 사기를 이런 식으로 치는구나. 이게 남의 직업 세계 이게 재밌잖아요. 게다가 이건 읽는 재미도 있어요. 이분이 상당히 그 문장에서 위트가 있는 분이더라고요. 그리고 오른쪽, 아니, 그 왼쪽 책 고기로 태어나서라고 한승태 노동 에세이라는 그 책이 있는데 제가 무심코 이걸 집어들었다가 되게 놀랐어요. 이게 이분이 그 문창, 그 약간 문창의 그런 피가 흐르는 분인데 보통 그 문창이 직업을 못 구하게 되면 좀 이렇게 다양한 직업 세계로 흩어지게 돼요. 그 글 쓰다가 안 되면은. 그래서 이분이 진짜 노동자의 삶을 살기로 한 거예요. 그러다가 맘을 먹고 그 닭고기 농장, 산란계 농장, 돼지 농장, 개 농장 이런데 돌아다니면서 그 농장마다 한 달씩 돈 다음에 그거를 작가의 자아로 써냈어요. 근데 이 책을 읽으니까 고기를 먹을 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이 장면들이 다 생각이 나서. 이 책이 농장을 정말 적나라하게 기술하거든요. 우리나라에 있는 이 돼지 농장, 닭고기 농장 막 그 병아리 갈아서 막 비료로 쓰고 막 그 전국에 있는 막 짬 모아다가 개 먹이고 막 이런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책에 있는 내용을 적나라하게 얘기했더니 PD님이 녹음을 하고 나왔더니 편집해야 되겠다고 공영방송이라서 <laughs> 그렇게까지 얘기했더라고요. 저는 그냥 책 내용을 얘기했는데 그런 정도로 적나라한 책이었어요. 이런 것들이 저는 이게 아무리 생각해도 도저히 저는 겪을 수가 없는 일을 이 책으로 보고 있더라고요. 전 그래서 이 책이 되게 좋은 책이라고 느꼈어요.
쌤튜브.